안녕하세요, 꿈마입니다. 요즘 아침 저녁으로 공기가 제법 선선해졌죠? 한동안 끝나지 않을 것 같던 더위도 조금씩 누그러지면서 모든 것에는 끝이 있구나 싶어요. 얼마 전 옷 정리하려고 옷장을 뒤적거리다 깜짝 놀랐어요. 몇 년 동안 입지도 않고 걸려있는 옷이 이렇게 많을 줄 몰랐거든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 옷들 중 일부에 곰팡이가 피어 있더라고요. 여러분도 저와 함께 오래 입지 않은 옷들 조금씩 정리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부터 다시 옷장 비우기를 시작해보려고 해요. 저와 남편의 옷은 안방과 드레스룸에 나눠 수납되어 있어요. 두 사람 옷이 꽤 많다는 생각이 들어요. 특히 몇 년째 입지도 않고 걸려있는 옷들도 꽤나 보이네요. 제 옷은 많이 비워서 이제 그리 많지 않은데 남편의 옷들은 잘 비우지 못해 여전히 많은 게 사실입니다. 아무리 옷이 많아도 자주 입는 옷만 입게 되니 안 입는 옷들 때문에 옷장 공간을 낭비할 필요는 없겠죠? 우선 너무 낡은 옷들과 추억의 옷들 과감하게 버렸어요. 그리고 온라인으로 충동 구매했다 실패한 옷들도 아깝지만 정리했어요. 예전에는 옷을 자주 구매했었는데 원래 꾸미는 것에 큰 관심이 없었고 늘 입는 옷만 입다 보니 새로 산 옷들이 옷장에 몇 년씩 걸려있게 되었어요. 한 번 안 입게 된 옷은 다시 입게 되는 경우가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요즘은 옷 쇼핑을 거의 하지 않아요. 옷 사는 것도 시간과 체력 낭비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쉽게 구매하는 티셔츠 한 장을 만드는데 약 이천칠백 리터의 물이 사용된다는 사실 아셨나요? 옷이 만들어지고 버려지는 과정에서 심각한 환경오염이 발생한다고 해요. 매년 많은 양의 옷들이 버려지는데 대부분 매립지로 가거나 소각된다고 해요. 특히 합성섬유의 경우 분해되는 데만 수백 년이 걸리고 소각할 때는 유해가스를 배출한다고 해요. 세일한다고 무턱대고 옷 구매하면 안 되겠죠? 옷 정리하면서 그동안 쉽게 옷을 구매했던 것을 반성하게 되었어요. 앞으로는 가지고 있는 옷을 최대한 활용하고 정말 필요할 때만 신중하게 옷을 구매하려 합니다. 요즘 물가도 오르고 옷값도 많이 비싸졌는데 이번 기회에 신중한 소비를 다짐해 봅니다. 남편 옷이 너무 많은 것 같아 비울 옷을 스캔하던 중 곰팡이를 발견하고 뜨악 했어요. 평소 옷장 환기를 잘 시키지 않아서 곰팡이가 생겼나 봐요. 햇살 좋을 때 수시로 옷장 문 열어 환기시켜야겠어요. 그리고 그냥 걸어만 놓지 말고 있는 옷 적극 활용해야겠네요. 끝으로 잘 사용하고 있는 틈새 수납팁 공유합니다. 드레스룸 유리문 경첩에 후크 걸어 자주 사용하는 허리띠나 가방 걸어두면 필요시 찾아 헤매지 않아서 좋아요.
에코백 어떻게 수납하시나요? 네트망을 이용해 가방 수납함 만들었어요. 에코백 돌돌 말아 수납하면 찾기도 쉽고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좋아요. 부피 차지하지 않는 가방 수납해도 좋더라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옷은 많은데 입을 옷이 없어 옷 쇼핑 계획 세우셨나요? 절약도 되고 환경도 생각한다면 구매하러 가기 전에 옷장 정리 한번 해보세요. 저도 옷장 정리를 통해 잊고 있던 옷을 발견했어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